아, 지금 다시 영상을 켰는데요. 아, 이 녀석 때문에 켰습니다. 어, 고는 사십삼 정도 되네요. 사십삼 정도 되고, 음, 두께는 요 정도. 이 정도 작품이면 가져가야겠죠? 아, 그래서 이거 표시해 놓고 이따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물을 안 친 상태입니다. 어, 위쪽에 검은 부분은 다 돌 때가 묻어서 그런데 요게 본바탕인 것 같습니다. 색은 뭐, 뭐라 그래야 될까요? 목문석? 목문석 종류 같아요. 아무튼 이거 지금 표시를 해뒀으니까 이따가 가져가겠습니다. 아, 음, 뒤쪽은 문양 상태가 약간 앞쪽보다가 흐리네요. 주주주주주주주. 음. 아, 이건 칠보석인가? 칠보석 같아요. 칠보석인데 아주 수마 잘 됐네요. 매끌매끌하고 좋네요. 돌 엄청 무겁습니다. 강질의 돌이에요. 음... 노을석 동, 노을석도 있고. 와, 이게 덩어리 보세요. 아, 이거 가져가고 싶어도 못 가져가겠어요.
와, 이 돌도 보세요. 어, 세필이 들어가 있는데 깨끗하죠? 아휴, 너무 크네요. 근데 이거 헬기를 하나 사야 될까? 가져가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어, 이 돌도 보세요. 어, 얼마나 예쁩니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음, 이런 놈을 좋아합니다. 야, 이거 Oh my God. 어우, 아우, 미치겠네. 아, 이걸 가져가야 되는데 이거. 어, 근데 이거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나갈 것 같아요. 아, 진짜 마음에 듭니다 이거. 아우, 어떡하지 이거? 아, 왜 이래 덩어리가 다 큰 거야. 여러분, 진짜 이거 미치겠네. 헬기를 띄울 수도 없고. 아, 여기 보시면 이 칼라가 아주 잘 들었어요. 입체감 있게. 그리고 옆에 보니까 세필 문양도 이렇게 잘 나와 있네요. 아, 물을 잠시만요. 제가 물을 한번 쳐서 보여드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기다리게 해서. 아, 지금 물을 뿌린 상태예요. 와, 이거 어떡하지? 어휴, 젠장할, 왜 이렇게 큰 거야 다. 이거는 오늘 못 가져가면 내일이라도 인원을 동원해서 아유, 가져가야 되겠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도 잘 살펴보시고 이 돌이 정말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연락 주세요. 아, 정말 요즘 같은 시기에 이 정도 어, 수석 만나기가 힘들어요. 이제는 뒤집어서, 어우, 아, 이게 돌이 지금 음, 양석이 안 돼서 그런데 이 양석 되면 이 뒤쪽에 이 문양도 아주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 젠장할. 이거 어떡하면 좋지? 아, 보드를 가져와서 보드를 타고 여기로 와서 보드에다 싣고 갈까? 아, 미치겠네. 아무튼 여러분 영상 다시 올릴게요.